변절하면 또 뭐 우리가 알아주다시피 김성수만 변절한 게 아니에요. 이 시대에도 변절이 계속되고 있는데 변절의 아이콘 하태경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김문수를 뺨치는 하태경이죠.
그러니까 하태경 자체가 이제 뭐 흔히 말하면 운동권 출신의 뭐 좀 더 독하게 말하면 정말 진짜 주사파 뭐 이렇게까지 표현되는 바로 그런 인물인데, 이 하태경이 지금 김일성 가면 논란 정치권에서 촉발시킨 당사자 아닙니까? 누가 보도했건 간에 저런 정도 뉴스를 슬쩍 받아가지고 오케이 김일성 가면이로군 이런 <laughs> 이런 단편적인 인물이 사실 가끔씩 이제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뉴스공장 같은데 나오는 하태경 보면은 또는 박근혜나 이렇게 자유한국당 홍준표 깔 때는 그런 게 좀 쓸만한 부분이 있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악랄함은 결국에는 수구 세력들끼리의 싸움에서 자기들이 선점하자는 의미에서 그쪽을 까는 거지, 유전자 자체가 변절로 만들어진, 아까 좀 전에도 그런 이야기 있었잖아요. 변절하는 놈들이 더 독하게 된다.
예.
왜냐하면 자기의 순수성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자기의 백그라운드들, 더 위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훨씬 더 악랄하게 까줘야 이 사람의 순수성을 믿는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온 거에 대해서. 최소한 이런 자들은 색깔론 같은 거 끄집어내지 않고 뭐 문재인 정부의 복지가 어떻다 뭐 이렇게 말한다면 모를까. 정말 택도 없는 이야기로 김일성 가면이라고 이야기를 해놓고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런 표현을 썼어요. 내 진짜 열받는 게 이런 거야. 처음에 이야기했던 게 십일 일 날 김일성 가면 논란에 대해서 하태경이 그때 했던 말이 이거란 말이에요.
국민과 언론이 김일성 가면으로 인식하면 김일성 가면인 거죠. 국민 정서를 고려한 응원이 되도록 적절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국민과 언론이 김일성 가면으로 인식하면 김일성이다.
아니, 이, 이, 이 후레자식 같은 새끼는 아, 저 확 열받네요. 이 박정희 시대에 중앙정보부가 너 간첩이야 그러면 간첩이었던 거예요. 그 논리를 갖다가 들이대는 거예요, 지금.
어,
나쁜 새끼예요, 이거 지금.
그러면 우리 국민이 하태경 개새끼 하면 개새끼네.
오!
응.
빙고!
응.
아니, 그러니까 다, 다수 국민이 지금 김일성 가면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예.
일부를 국민이란 말로 대체를 했고요. 언론도 기레기를 언론이란 말로 대체를 한 거예요.
아니, 언론도 딱 하나에서 그런 오보 나오고 말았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상황인 거고, 신비님 논리가 정확하게 정답입니다. 국민은 너를 개새끼라고 생각해.
예.
그럼 개새끼인 거겠네. 이렇게 지금 실드를 치다가 그 다음에 그게 뭐 리용호였네 아니었네 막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요. 그건 사실이 아니야. 그 논란에 대한 십삼 일 날 하태경의 답은 말은 이런 거예요.
리용호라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김일성 수령이 아니라고 하는 분이 두 파로 나뉘어 있는데 한 분은 특정인입니다. 그래서 리용호 나오고 또 한 사람은 김일성 대역 배우입니다. 김일성 대역 배우면 김일성 수령이지. 그렇지 않아요?
아니, 이, 이 후레자식은, 아니, 이거 대역죄를 짓고 있어요.
참 궁, 궁색하다 우리 하태경이.
이거 찬양 고무죄인데? 김일성 수령이라고 이 뒤에다 붙이면 주사파의 이 진면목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 찬양고무죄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건 핵심은 아니고요.
아니, 요즘 그 하태경이 하는 행동들을 보면 자기가 이렇게 커질 줄 몰랐나 봐요.
어.
그러니까 국정농단 청문회 때 말을 잘하고 논리 있게 조목조목 이야기하는 게 알려져서 사람들한테 이제 더 각인이 됐는데 전국적으로 각인이 된 이후에 여러 가지 그 티비 채널에도 이제 출연 자주 하고 하다 보니까 스피커가 커졌단 말이죠. 그래서 뉴스 공장이라는 청취율 높은 그 공중파 라디오의 고정 게스트가 되면서 이제 자기가 굉장히 이제 큰 스피커가 됐다는 걸 굉장히 만끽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연찮게 이 인터뷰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생방송으로 들었거든요.
음.
그때 어떤 느낌이었냐면 변태가 이렇게 그 채찍질 맞을 때 쾌감을 느끼는 변태들 있죠. 그런 변태들이 한 대 때리면 한 대 더, 아 좋아, 한 대 더 때려줘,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하잖아요.
맞아요. 즐기는 거.
정말 딱딱 그런 분위기였어요. 이게 그 당시에 인터뷰 실시간 문자가 막 초단위로 막 수백 수천 통이 쏟아지면서 김어준 씨가 굉장히 놀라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많은 문자를 받아보는 게 처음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하태경이. 그래서 와, 순간적으로 와, 이 사람 넘어갔구나. 예, 자기,
즐기는구나.
음.
자기가 담을 수 있는 어떤 그릇을 넘어갔구나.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맛이 가버리는 거죠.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laughs> 그럼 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변희재 되는가? 변희재? <laughs>
정치인들이 이런 게 좀 있어요. 반대쪽 진영한테 공격을 당하면 굉장히 훈장처럼 여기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하태경을 아무리 공격해봐야 하태경은 그게 자기가 잘하고 있다는 징표라고 계속 이야기를 할 거예요, 분명히.
음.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팟캐스트도 아닌 지상파인 김어준의 뉴스 공장이 일일 달리고 있는 현실 아닙니까?
예.
가슴 아픈 현실이고요. <laughs> 문제는 하태경을 패널에서 빼야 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이게 지상파이기 때문에 방송법에 규제를 받죠. 그래서 김어준 뉴스공장 제작진도 어쩔 수는 없는 거예요. 편파 방송이라는 소리 들으면 바로 취소돼 버린다니까. 벌점 먹다 보면 취소돼요. 방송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갖다 앉혀놓기는 해야 되는데 하태경 같은 자들을 꼭 써야 되냐고요. 안 그런 패널들도 있거든요. 조금 더 나은 애들.
예.
얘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저질이야, 그냥 저질. 그러니까 이게 변절의 역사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막 그런 쪽으로 많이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래서 좀 발언이 더 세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런 자들이 일종의 이제 또 다른 형태의 관종 아닙니까?
예.
관종인 상태로 계속 남들의 말, 내가 봤을 때는 그 변태가 채찍 맞는 거 그런 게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요. 이 사람은 바바리맨인데 여고 앞에서 바바리를 쫙 펼쳤을 때 여고생들이 놀라는 거, 그걸 즐기는 거지 사실은.
아하. 예, 예. 예. 예.
깍 소리 지르고 그걸 즐기는 그런 곳까지 가버리면 이게 얼마나 국론 낭비냐고요.
예.
국론 낭비.
잘라.
아, 진, 진짜 확 주차가지고 알을 터트려야지, 진짜.
존나 웃겨, 씨발.
그럼 이제 최수종이 왕건인가요?
음.
<laughs>
아, 아, 리용호가 김일성이면 최수종이 왕건이냐 이거죠.
아,
아, 그러네. 왕건으로 나왔었으니까.
아,
아,
어.
이제 우리 웃겨줘.
아, 웃겼어요.
아, 저 웃어줘, 웃어줘.
어.
저 김명민이 이순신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다 살아있네, 우리 뭐 왕건도 살아있고, 이순신도 살아있고.
어.
미친 새끼 아니야.
태경이가 대단한 놈이구만.
하태경 정도는 이를테면은 로또 맞은 케이스거든요. 뭐 스펙이 좋고 실력이 좋아서 되는 게 아니고요.
네.
저쪽 정당에서도 그런 쪽으로 변절한 자의 표현이 필요해요. 투항하게 만들기 위해서도 필요하고 굳이 이쪽 진영을 깔 때 자기들 입 더럽힐 필요가 없거든. 변절한 자의 하나의 스피커를 통해 가지고 계속 빨갱이, 종북, 김일성 뭐 이런 거를 설파하게 만들어주면 돼요.
예.
사실 변절이라는 게 이런 개념이거든. 주사파가 보수당 쪽으로 변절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실제로 이렇게 봐야지. 학생운동을 열심히 하던 사람 중에 하나. 그것을 나쁘게 만들기 위해서 사실 주사파라는 주홍 글씨를 찍은 부분도 있어요. 예전에. 그래서 지금도 뭐 정청래 의원이나 김민석 원장이나 뭐 등등의 그 전대협 출신들, 한총련 출신들이 다 그렇게 주사파 출신들로 이야기 되지만 물론 구십 년대 가면서 더 북한 주체사상을 좀 조금 더 이렇게 쉽게 해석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었지만 그것도 선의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진전이었다고 보는데 어쨌건 운동권들을 낙인 찍어서 주사파로 낙인 찍었는데 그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저쪽으로 건너가서 구색 맞추기 딱 좋아서 일종의 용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지금도 신나가지고 저러고 있는 거야.
이게 해운대 구민들은 하태경 보면서 정말 부끄럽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 보수정당을 찍지 말고 진보당을 찍어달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기왕에 자유한국당을 찍거나 바른정당 후보를 찍을 거면 더 나은, 그나마 좀 사람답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을 후보로 내세우라고 당에 요구하세요. 이게 여러분들도 <laughs> 보면서 안 쪽팔립니까? 이 하태경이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이런 소리를 하면서 하태경이 항상 시작하기 전에 인사하지 않습니까? 해운대구 지역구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태경 입에서 들을 때 안 부끄러워요. 저는 진짜 존나 쪽팔릴 것 같은데 진짜.
부끄럽죠. 부산의 일 번지 해운대가.
부산의 강남이잖아요. 강남보다 비싸요, 해운대가.
예, 그렇죠. 예. 아파트 하나에 막 삼십육억 되고 그러더라고.
예. 좀 우리 그 해운대 구민의 어떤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하태경 같은 인간이 정치판에 더 이상 놀지 못하도록 이렇게 좀 주민들끼리 어? 예? 알죠? 예? 어? 그렇게 좀 합시다. 어이?
해운대, 해운대 모래사장에 묻어버려야 돼.
어? <laughs>
근데 어쨌든 저는 하태경이 실수는 할 수 있다고 봐요, 정치인들은. 근데 사과를 안 한다는 거예요.
실수가 아니니까 지 생각에는.
아니, 아니, 국민이 사과하라고 하면 해야 되는 거예요.
실수가 아닌 것 같아요.
음.
왜 그러냐면 그거를 먼저 제기했던 언론이 내렸고 사과 방송을 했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런 상태였다면 본인이 잘못 봤다 한마디면 우리 국민은 용서할 거예요.
음.
그런데 끝까지 우기잖아.
음.
그래서 걔는 그 정도, 딱 그 정도.
그, 그러니까 딱 그런 식으로 이제 고집 세우다 골로 가는 겁니다.
예. 걸로 가는 거죠.
실제로 잘못하는 경우는 있어. 정치인들이 여당 쪽도 그렇고 야당 쪽도 그렇고. 근데
제가 볼 때 변희재만 못해요.
진솔하게 사과를 하면 결국은 또 대중이 용서를 하잖아요. 근데 하태경은 내가 보기에 선을 넘었어.
음, 그렇죠. 그래 넘어버렸어요, 이미.
잘못, 잘못 판단했다.
김일성이 아닌 걸로 근거가 없으므로 죄송하게 생각한다 하면 끝날 문제인데 이 새끼는 궤변이 무슨 이런 궤변이 다 있냐고. 하태경도 우리 방송 들을 거라고 저는 봐요. 왜냐면은 뉴스공장의 낙수효과잖아요. 그래서 뉴스공장 들을 게 없으면은 김용민은 뭐하라고 하나 새날 뭐라고 하나 듣겠지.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욕하는 걸 듣고 또 혼자 좋아서 쪼개고 있다고? <laughs> 아우, 짜증나, 진짜.
아, 그, 아니, 그럴 수 있어. 씨 웃고.
내가 제목에다 꼭 달아놓겠습니다.
예. 야, 새날에서까지 나를.
네.
변태 하태경.
어, 진짜 변태네, 그러면.
아니면, 아니면 나와서 한번 맞짱 까든가, 새날에서. 씨발.
예.
모래로 터지기 싫으면.
어. 자, 어쨌든 간에 명절에 여러분들 내려가시면요. 밥상이란 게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부산 쪽에 사시는 분들. 야수님 말이 딱 맞죠. 우리를 대표하는 정치인, 우리 심부름꾼인데 하는 짓은 완전 변태. 이런. 그리고 다른 건 몰라도 아직 젊은 운동권 출신의 국회의원이라고 하면 이쪽에 있든 저쪽에 있든 최소한 색깔론 제기하는 새끼는 개새끼예요. 그걸로 지금까지 친일파들이 우리나라를 지배해왔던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에이씨. 근데 그런 자가 저 수구당에 노른자의 땅에 공천을 받으려면 얼마나 뭔가를 열심히 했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쪽에 있는 쟁쟁한 정치인들이 그 공천만 받으면 당선된다는 그 땅에 오죽했으면 공천해줬겠냐요.
이, 이쪽에 온갖 정보를 다 갖다 줬겠죠.
예.
뭐 그런 것도 있, 있을 거고 아무튼 그럴 겁니다. 예.